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올해의 죄를 내년까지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. 한 해를 가장 잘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은 올해 내가 지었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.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긍휼을 구할 때 비로소 여러분 그 사람은 인생의 매듭을 정말 잘 짓는 거예요. 두 가지 매듭을 말씀을 드렸죠. 하나의 매듭은 감사입니다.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음에 감사합니다. 이 매듭을 짓고 뿌리 내리고, 또 하나의 매듭은 무엇입니까? 바로 회개입니다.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. 내가 살아온 모든 삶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오지 못했던 연약함이 있다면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달력이 바뀐다고 새해가 오지 않습니다. 그냥 이 새해가 지나간다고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육 년도가 짠 하고 우리 가운데 출발되는 게 아닙니다. 잘 매듭을 짓고 잘 마무리를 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천이십오 년보다 훨씬 더 나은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감사하십시오. 그리고 회개하십시오. 이 두 가지 뿌리 내림과 매듭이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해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 풍요로움을 누리는 복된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.